네, 안녕하세요. 여러분, 유튜브 헤라딩공입니다. 네, 오늘 할 것은 네, 모두의 마블 네, 두 번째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는데요. 오늘은 어, 무슨 맵을 좀 바꿔서 할 텐데, 저번엔 제가 인형 뽑기 맵을 했었죠. 오늘은 아레나 맵이란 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아레나 맵을 네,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제가 저번에 한번 이미 졌어요. 네. 몇 번 이제 져가지고 이제 좀 뭐지 익숙해졌거든요. 한번 져가지고 질 수 있다는 게 증명이 됐어요. 하, 과연 이번 아레나 경기에서도 네, 이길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지는 모습을 네, 방송에서 보일지. 자, 일단 초반에는 쓸 필요 없죠, 이걸 능력을. 그래서 일단 십이가 먼저 나와야 돼요. 내 작전, 아, 십일 나오겠다. 어, 아니네. 십이 나왔어. 이렇게 하면은 라인 이동과 내 땅 이동하는데 이동이 없잖아, 내 땅이. 그래가지고 라인으로 이동해야 돼요. 그래가지고 여기 이렇게 세워야 돼요. 약간 방식이 좀 비슷하긴 한데 약간 달라요, 아카데미가. 그리고 이게 이 인 전용 맵이어가지고 사 인이나 팀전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. 그래서 또 십이가 나와야 돼. 그렇지. 십이 하면서 나와주고 하고 점프. 그렇지. 그리고 이렇게 랜드마크까지 세워주겠습니다. 십일 나와가지고, 왜 십 나왔냐면요, 이거 이렇게 하고 점프. 아, 이거 점프 나오면 좋을 텐데. 그럼 얘 끌어당길 수 있잖아. 아, 근데 얘가 보호막이 있네. 첫 턴 약간 뭔가 그런 게 있네, 보호막 같은 게. 아, 쟤 돈 되게 많다 이거. 이거 과연 이길 수 있을까요 이거? 어, 쟤도 점프가 있어? 와, 이게 좀 모르겠네 이번 판은. 저 이길 수 있는 사람이 있더라고. 있긴 있, 있더라고요. 네. 음, 관광지를 먹겠다. 길목을 차단해놨다 이렇게. 자, 이렇게 하면은 끌어당기겠죠? 그렇죠. 이제 내 제 쪽으로 올 거예요. 그렇죠. 이제 내야지. 소유권 변경. 오, 오, 잘한다고. Thank you. 네, 감사합니다. 어, 칭찬받으니까 좀 뭔가 기분이 이상하네. 잘하, 원래 잘하는 건 맞지만.
<laughs> V, V. 오, 음. 고수는 고수를 알아보는 법이에요, 진짜. 잘, 잘하면은, 네. 고수를 좀 알아봐요. 네. 고수는 진짜 고수를 알아봐요. 진짜 고수예요. 딱 고수 느낌이 나거든요. 처음에 할 때 뭔가 잘하는 것 같은데. 고수거든요. 와, 컬러 독점이다. 컬독이고 또 더블이겠다. 여기서 더블 또 나오면 이제 무인도 가죠. 휴게실 쪽으로 가죠. 휴게실. 여기서 휴게실. 와, 이걸 또 컨트롤했어? 와, 또 이동할 지역까지 있네. 자, 저도 이렇게 돈 뺏어올 수 있죠. 하지만 주인의 자산이 그래도 제가 더 많네. 제가 더 많지 않아? 제게 제 자산이 총 자, 아니네? 와, 사천이네? 이거 큰일 났는데 이거 진짜. 와, 태풍을 썼어 또? 아, 내 뭔가 밀리는 느낌이다 이거. 와, 와, 아니 아니 안 써. 십이가 나와야 돼. 아, 십일 떠났어. 십일이 떴어. 이거 큰데 이건 잘못했다. 아쉬운 대로 일단 랜드마크까지 건설해볼게. 뭐야, 주사위. 아, 한 번 더 찬스가 있구나 내게. 주사위 깐뜨롤. 아, 근데 이것도 쓸 수 없지. 라인 이동하자. 그리고 랜드마, 랜드마크까지 건설해주고요. 제 차례 아니죠. 이제 넘겼죠. 와, 오, 근데 거의 비슷비슷하다 진짜. 진짜 고수인가 보다. 네. 진짜 고수네. 상대가 진짜 고수예요. 일, 이가 뭔가 계속 맞바뀌고 있어요. 좀 제대로 된 이제 적수를 만났네 얘가. 오늘 제대로 뽕 뽑았네. 거기 사고네. 컬러 독점인가? 아니네. 아, 한 칸 뛰어, 뛰어 있어야지 컬러 독점. 와, 근데 너무 스탯이 너무 좋다. 와, 와, 거길 다 먹는다. 라인 독점인데 이거 라인 빌인데? 이거 이렇게 먹는다고? 와, 트리플 독점. 그전에 와.
십일. 아, 십이 떴어. 십일이 아니? 라인 이동 급한 대로. 여기 일단 사버리고 일단 운에 맡겨야 돼. 여기 안 걸리길 바란다. 운이에요. 여기부터 이제 운이에요. 그렇지. 감옥 갔죠? 저기까지 몇 칸이냐 저기. 유니폼 매장까지 아홉 칸? 살짝. 그렇지. 와, 깐트롤. 이 무서워요. 주장이 깐트롤. 깐트롤이 무서운 거죠. 네. 뭐 트리플 독점 다행히 막았네. 거기까지는. 와, 이거 또 끌어당겨? 크, 크다 이거는. 내가 이겼다. 뭐 쓸 수 있는 카드가 없잖아. 오, 저 천사 카드? 아, 천사 카드 쓰네. 뭐 천사 카드도 개인 능력이니까 뭐. 네, 고수는 고수를 진짜 알아보는 거예요. 네. 네 배로 올려놓겠습니다. 네 배로 올려놓으면 팔백. 와, 네 배로 올려놔가지고 별빛 광장은 키워놨네. 십이. 크. 이건 크다 이거는. 칠백은 크다. 아, 근데 통행료 지불 안 하네 능력으로. 서로 지금 비슷비슷하거든요. 엇비슷하거든요. 아, 저기 사면 안 되는데? 아, 거기 사면 큰일 나는데? 야, 그래 박수. 와, 처음으로 졌-, 졌습니다. 네, 방송에서는 처음으로 졌고요. 자, 이러면 여러분들 만만해가지고 또 붙는데 웬만하신 분 아니면은 사실 저 이기기 힘들어요. 와, 네, 대단합니다. 원더풀. 네, 아카데미가 뭐 대충 이런 형식의 맵이고요. 그리고 일단 와, 나 오늘 처음으로 졌어. 나 뭔가 느낌이 이상하다. 늘 져왔긴 했는데 여러분들 없을 때 처음으로 지니까 뭔가 느낌이 이상하네요. 네. 하, 여러분, 네, 진짜 잘했어요. 네. 그 상대 플레이어분이 되게 잘하시더라고요. 인정해요. 제가 마지막에 실, 그 뭐지? 그 트리플 독점 그게 안 나왔으면은 그렇게 거기를 싸그리 다 먹을 거라고 생각 못 했거든요. 하, 그것만 아니었으면 이겼는데 네, 상당히 안타깝습니다. 성작가 오케이. 뭐 지금 다 쓸모없긴 해. 근데 나중에 뭐 쓸 때 있을 수도 있는데 전 이 캐릭터가 좋더라고. 이 생쥐, 생쥐 같은 캐릭터. 왠지 모르게 이런 캐릭터가 좋더라고요.
도감 뭐지? 도감이 뭐지? 아, 아 저번에 보여드렸지. 롤랑, 롤랑이란 캐릭터. 자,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. 지금까지 네, 아카데미를, 아카데미였나? 아, 아레나구나. 아카데미가 아니라, 어우, 실수할 뻔했네. 아레나 맵을 해봤습니다. 그럼 여러분, 안녕히 계세요. 바이.